레드터치 프로 시술은 4주 간격으로 한 번씩 3회 이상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피부의 콜라겐은 한 번 자극한다고 바로 충분히 재생되지는 않기 때문에 꾸준히 반복적으로 시술을 받으셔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특히 중간중간 자외선 차단과 보습 관리도 병행해 주신다면 더욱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시술 후 간혹 얼굴이 좀 붉어진다든지 약간 부어오를 수는 있는데 이런 반응은 대개 하루 이내로 가라앉는 편입니다. 효과를 극대화하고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관리법을 추천드립니다. 첫째, 자외선 차단제와 보습제를 매일 꼼꼼히 발라주십시오. 둘째, 사우나와 격한 운동은 3에서 5일간 피해주세요. 셋째, 음주와 흡연은 시술 효과의 극대화를 위해 시술 당일에는 삼가주세요. 관리만 잘해주신다면 탄력있고 생기 있는 피부를 더욱 빠르게 만나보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색소 부위에 레이저 반응에 의한 딱지가 생긴다면 자연 탈락할 수 있도록 재생크림으로 잘 관리해 주십시오. 피부 탄력이나 잔주름 또는 목주름과 손등의 관리가 고민이셨다면 한층 진화된 레드터치 프로를 추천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더 자세하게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전문의 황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